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노아의 방주와 바벨탑 이야기를 좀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에 아주 위대한 걸작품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중에서 주목할 만한 인간의 힘과 능력과 기술로는 도저히 이룰 수 없는 작품이라고 여겨지는 두 개의 걸작품이 있는데, 그것이 하나가 노아의 방주이고 또 다른 하나는 바벨탑입니다. 방주는 여러분들이 아는 것처럼 노아와 그의 자녀들에 의해서 수십 년, 길게는 백 년 정도 걸렸다고 말하는 성경학자도 있습니다. 백 년 가까운 시간 동안 걸쳐서 완성이 된 작품입니다. 나무와 역청을 이용해서 그 거대한 배를 만들었다고 하니까 사실 당시의 기술로는 도저히 이해가 가지 않는 일입니다. 여러분들이 아는 것처럼 배는 단순히 나무로 엮어서 만든다고 되는 게 아니라 좌우의 균형을 완벽하게 가지고 있어야 물 위에 제대로 뜰 수 있습니다. 방주의 길이가 대략 백삼십오 미터, 그러니까 백 미터 트랙보다도 훨씬 더 긴 거리, 길이를 가지고 있고 폭이 이십이 점 오 미터 정도, 높이는 대략 우리나라로 사 층 건물 높이 정도 되는 십삼 점 오 미터의 높이를 가지고 있다니까 굉장히 큰 구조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물 위에서 떠서 안전하게 넘어지지 않고 특별히 홍수 때문에 수없이 빨아지는 유속이나 물결에도 불구하고 거기에 있는 모든 뱃속에 들어있는 사람들의 생명을 안전하게 지키는 아주 완벽한 보호장구가 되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인간이 지을 수, 만들 수 없는 구조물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하신 겁니다. 바벨탑 또한 창세기 십일 장에 나와 있는 기록으로 보면 진흙을 주재료로 해서 만든 벽돌로 쌓아 올려진 거대하고 어마어마한 구조물입니다. 메소포타미아 바벨, 바벨론 지역에 지구라트라고 하는 지역에 지금도 그 흔적들이 남아있는데 그 기초가 되는 면적 그리고 그 높이로 추정할 수 있는 것을 따져보면 가히 인간의 힘으로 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벽돌이라고 하는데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저는 작은 크기의 벽돌이 아니라 벽돌 한 장이 어마어마한 크기로 만들어졌습니다. 좌우 균형 그리고 높이로 올라갈 때의 각도가 완벽합니다.
어떻게 사람의 힘으로, 그것도 그 수 오래된, 굉장히 오래된 옛날 시대에 그런 건물들을 지을 수 있었을까 싶은 경이로움이 있습니다. 그런데 노아의 방주와 바벨탑 사이에는 우리가 보는 확연하고 분명한 몇 가지의 중요한 차이점들이 있습니다. 똑같은 건물이지만 하나님은 노아의 방주를 축복하셨고 노아의 방주를 통해서 생명을 구원하셨습니다. 그러나 또 다른 건축물인 바벨탑은 인간의 교만을 드러내고 그 바벨탑을 지으려고 했던 사람들은 언어가 혼란해져서, 혼잡해져서 서로 분열되어졌고 바벨탑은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인간이 지은, 하나님이 축복하신 것이지만 오랜 시간에 걸려서 만든 가장 완벽한 기적과 같은 삶의 유산이라고 할 때를 할지라도 하나님이 어떤 것은 복되게 하시고 어떤 것은 아무 가치 없이 멸망당하게 하셨다는 사실입니다. 방주와 바벨탑의 결정적인 차이가 무엇인지 살펴보는 것은 그래서 우리에게 의미가 있습니다. 창세기 육 장의 노아의 방주와 그리고 창세기 십일 장의 바벨탑, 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 세 가지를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인생의 계획은 하나님의 섭리와 계시, 말씀을 토대로 세워져야 한다는 겁니다. 즉, 모든 것의 시작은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의 인생의 출발점도, 여러분들이 태어난 것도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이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시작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사업도, 여러분의 가정을 이루는 것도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하는 모든 일들도 하나님이 시작하고 계획하셨던 일입니다. 노아의 방주와 바벨탑 사이의 제일 큰 차이점은, 노아의 방주는 하나님이 말씀하셔서 노아와 그의 가족들에게 주신 사명이었고, 말씀대로 크기를 정하고 방법을 정하셔서 하나님이 모든 것을 다 말씀하셔서 만들어진 배라는 겁니다. 그러나 바벨탑은 인간이 자신들이 계획하고 설계해서 만들어 놓은 건축물입니다. 그래서 그 끝은, 방주는 사람을 구원하고 그것에 조금 더 흠이 없고 완벽한 것이 되어서 사람의 생명을 구원하는 훌륭한 방주의 역할을 감당했습니다. 그러나 바벨탑은 사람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고 사람들이 각각 분열되고 나누어져서 서로 다투게 하는 멸망의 상징이 되었다고 하는 겁니다.
인생의 모든 일들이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주신 계획에 의해서 이루어졌음을 고백하는 믿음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내 사업체도 하나님이 주신 겁니다. 그러면 그 의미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노아는 방주를 지을 때 완벽한 설계도를 가지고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나무를 사용하라고 결정하시고 지적, 지시하신 나무를 베어서 깎았습니다. 그것을 서로 연결하는 것도 하나님이 지시하셨습니다. 그 크기도, 그리고 물이 들어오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역청을 바르는 모든 방식도 하나님이 세세하게 다 말씀해 주셨습니다. 노아는 완벽한 계획을 가지고 인생을 시작하지 않았지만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간순간 순종하면서 하나씩 하나씩 말씀에 순종하여 이 배를 만들었던 겁니다. 그런데 그 결과가 어떻습니까? 백 년이라는 시간 동안 지어졌지만 큰 홍수가 나고 큰 물결과 파도가 배를 엄습해와도 물이 하나도 스며들지 않고 물에 잠기지 않는 완벽한 건축물이 되었다는 겁니다. 그 안에 있는 모든 생명들을 다 구원했습니다. 삶을 살아가는 방식에서 우리는 방주와 같은 믿음의 방식을 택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가정도, 여러분의 배우자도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여러분들에게 주셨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하는 일도 아멘교회의 한 지체와 교인이 되는 것도 하나님의 완벽한 계획입니다. 그 이유를 알 수는 없습니다. 왜 하나님이 이런 마음을 주시고 왜 이렇게 일하게 하시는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때를 따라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때로는 우리에게 마음의 감동을 주시기도 합니다. 결국에 사업하시는 분들 보면 우리 장로님도 그렇고 다 그것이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의 주인인 기업체라고 믿고 사업을 진행합니다. 놀라운 것은 그때 그것을 인정하는 믿음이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은혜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누군가를 만나게 하시고 하나님이 어떤 사업에 관계하시고 그 일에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는 것을 경험합니다. 내가 내 일을, 내 사업을 이렇게 이런 방향으로 이끌어가겠다는 계획을 가지고 있지만 하나님이 매 순간 사람을 만나게 하시고 새로운 사업과 아이템을 만나게 하시고 그것에 도전하게 하시는 겁니다.
제가 이랜드의 박성수 장로님 간증을 들었던 경험이 있습니다. 처음에 무역업을 배우고 시작했던 분입니다. 봉제 공장을 인수해가지고 거기에서 나온 물건을 가지고 파다, 파는 일들, 해외 수출하는 일들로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나 매 순간 하나님이 우연치 않게 새로운 영세한 업체를 인수하게 하시고 그것을 또 자기 회사들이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그 회사들을 확장해 나가는 그런 하나님의 선한 인도하심으로 이끌어 주셨습니다. 아주 작게 시작했던 일이지만 하나님 앞에 두려움과 때로는 여러 가지 많은 근심과 염려가 있었고 자금에 대한 압박도 있었지만 말씀에 순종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생각을 따라 기도하면서 결정했던 일들이 이랜드라고 하는 위대한 사업체를, 크리스천 기업을 이루게 하는 바탕이 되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방주의 특징은 설계하지 않았고 계획하지 않았지만 하나님이 완벽한 말씀으로 인도하셨고 세우도록 하셨고 그렇게 이끌어 가셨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런 하나님의 방식을 따랐을 때 배가 가질 수 있는 완벽한 특징, 기술적인 테크놀로지한 부분들이 있어서 여러분, 보통 선박 제조자들도 할 수 없는 훌륭하고 완벽한 완성품을 만들어내도록 하나님이 역사하셨다는 겁니다. 여러분의 인생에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과 섭리가 있음을 고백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힘들고 어려워도 노아는 그 일에 자기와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모든 젊음과 자기 가족들이 가지고 있는 열정을 쏟아 부었습니다. 무엇을 위해서? 하루하루 하나님의 말씀하신 일들 뜻대로 살기 위해서 노력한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었던 하나님이 주신 모든 건축물들이 가지고 있는 특징이 무엇입니까? 광야에 있는 성막을 보십시오. 매일같이 텐트를 치고 걷기를 반복하면서 광야를 떠돌이 생활해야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성막을 만들도록 했습니다. 자기들의 집이 아니라 하나님의 집이었습니다. 어마어마한 규모의 성막을 만드는데 얼마나 그게 거추장스럽고 불편했으며 그들의 여정을 힘들게 했는지 여러분 잘 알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은 그 성막을 통해서 그들의 보호자가 되셨고 그들의 사십 년 광야 생활 동안 완벽한 그들의 인도자가 되어 주셨습니다. 성막을 만들 때 하나님께서 어떤 재료를 사용할지 그리고 어떤 크기로 만들지 하나님이 다 결정하셨습니다. 떠돌이 생활하는 유랑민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성막을 만드는 데 필요한 자재가 있는지, 그것에 필요한 물질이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지 그 누구도 파악하거나 그것에 대한 확신을 가질 수 없었지만 하나님 말씀하시면 놀랍게도 자원하는 사람들이 일어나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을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자원하는 마음으로 드렸습니다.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계획하신 것이 완벽하게 이루어지고 만들어지도록 하신 게 바로 성막입니다. 성전을 지을 때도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지혜왕 솔로몬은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다라고 고백합니다. 그 스스로가 가장 완벽한 건축물인 예루살렘에 성전을 만들었음에도 그것이 하나님이 세우시는 집이 아니면 아무 소용이 없다는 사실들을 알고 고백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에게도 이 믿음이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인생 모든 것이 하나님이 세우시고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하나님이 이끄시고 하나님이 목적하시는 것이라는 고백을 가지고 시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방주였습니다. 그러나 바벨탑은 달랐습니다. 창세기 십일 장 사 절에 바벨탑을 만들 때 사람들이 서로 나누었던 대화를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홍수 이후로 하나님께서 무지개 언약을 주셨지만 사람들은 믿지 않았습니다. 더 이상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으로부터 무기력하게 아무것도 아니게 쓰러지는 인생이 되지 말자. 우리가 연합하고 힘을 합하고 지혜를 모으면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더라도 우리 스스로를 지켜낼 수 있다 생각했습니다. 바벨탑은 사람들이 자신을 보존하고 지키기 위한 계획으로 만들었고 계획하고 그리고 진행해서 세웠던 건물이었습니다. 인간의 의지가 있었고 사람의 계획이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그 바벨탑은 결국은 인간을 불행하게 했고 그 바벨탑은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사람들이 갈라졌고 언어로 분리됐고 서로가 서로를 다투지 않으면, 경쟁에서 이기지 않으면 살 수 없는 세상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지혜로운 자와 어리석은 자에 대해서 가르치셨습니다. 그러므로 나의 이 말을 듣고 행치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니라 라고 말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그 안에 영적인 질서가 없는 사람에게는, 자기의 소견에 오른 대로 자기의 생각대로 살아가는 사람에게는 결국은 그 지은 모든 것이 한순간에 무너질 기반이 약하고 취약한 것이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그러나 나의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세운 자와 같다고 말했습니다. 아무리 큰 비가 오고 창수가 나더라도 절대로 무너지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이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와 말씀 안에 있다는 고백을 가지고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문제가 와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아무리 순간적인 감정에 휩싸이더라도 절대로 여러분 거기에 요동하지 않게 되어져 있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이 여러분들 가운데 이끄실 것이 무엇인지를 바라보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는 지혜를 갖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믿음으로 순종하는 일에는 성취의 열매가 있습니다. 걷게 거두게 되는 열매가 있습니다. 그러나 인간적인 노력의 결과에는 반드시 실패가 뒤따른다는 사실을 교훈합니다. 믿음으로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지금은 모르더라도 하나님이 그 일 끝에 우리의 인생에 가장 완벽한 선물을 주신다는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이것이 노아의 방주입니다. 노아는 매일매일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야 했습니다. 자기 안에 있는 갈등, 자기 안에 있는 내재된 문제들, 여러 가지 복잡한 상황들, 사람들이 뱉어대는 수없이 많은 비난과 직면해야 했습니다. 바보 같은 일이라고 여겼을 겁니다. 사람들을 설득해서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구원받자라고 말했지만 사람들은 코웃음 치면서 오히려 노아와 그의 가족들을 향해서 비난을 쏟아냈습니다. 어리석은 일이고 바보 같은 일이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백 년을 했습니다. 백 년을 방주를 짓고 나무를 깎고 역청을 바르고 지붕을 덮고 그 안에 피조물들이 들어오도록 하는 일들을 위해서 시간을 들였습니다. 그 안에 믿음을 지켰던 사람들은 완벽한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했습니다. 여러분, 중간에 포기하지 마십시오. 믿음을 가지고 믿음에 믿음을 더해서 이기는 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바벨탑을 보십시오. 바벨탑이 만들어진 동기도 그렇고 그 안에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모든 일의 출발점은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지 않은 겁니다. 그들이 하는 모든 수고는 그래서 다 헛수고가 됐습니다. 수많은 인력을 동원하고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을 다 헌신해서 만들어 쌓아 올랐던 바벨탑은 결국은 그들에게 저주가 되었습니다. 믿음이 없는 것, 하나님의 약속에 의지하지 않는 삶이 가지고 있는 허망함을 잘 보여주는 겁니다.
저는 주님의 일을 시작하다가 중간에 중도에 중단하는 많은 사람들을 보았습니다. 믿음이 없어서, 믿음이 약해져서 그만두기를 반복하는 사람들입니다. 마치 다람쥐가 쳇바퀴 도는 것처럼 계속 거기 시작은 하고 결국은 몇 걸음 가지 못해서 포기하고 주저앉습니다. 그랬다 하나님이 주신 말씀과 은혜가 있으면 다시 시작하기를 반복하지만, 그러나 어려움이 있으면 또 포기하고 주저앉고 맙니다. 하나님의 일에는 절대적인 순종과 말씀에 대한 믿음이 필요합니다. 그래야 거둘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하던 일들이 아무 일이 아닌 중단, 중단될 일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루신 가장 완벽한 계획, 완성 축복이 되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세 번째, 우리가 이 두 이야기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교훈은 목적이 선하고 아름다운 삶의 여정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축복이 있다는 겁니다. 좋은 목적, 선한 목적을 가지고 하는 일에는 하나님의 축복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무엇을 하든지 항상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려는 여러분의 삶의 목적을 분명하게 해야 합니다. 내가 이 일을 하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일이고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은혜에 감사해서 하는 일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찬식을 받을 때 여러분들에게 이런 마음의 준비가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성찬을 베푸실 때 여러분 그 과거 유월절 다락방, 예루살렘에 있었던 다락방의 현장으로 가보시기 바랍니다. 그 밤에 예수님과 제자들은 늘 하던 대로 일상적인 식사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그러나 예수님께서 그들이 나누는 떡과 포도주 그 위에 성찬의 의미를 더하셨습니다. 늘 그들과 함께 떼었던 떡이, 빵이 예수님의 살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늘 그들이 마셨던 포도주가 예수님이 그들에게 주시는 생명의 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의 일상의 모든 일들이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믿음의 의미와 선한 동기를 갖기 시작하면 그것은 하나님이 택하신 일이요 가장 귀하고 복된 일이 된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주방에서 봉사하는 일도 청소하는 일도 사람들이 그것을 허드렛 일이고 아무 가치 없는 일이라고 여길지라도 그 일에 헌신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맡겨주신 일이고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예비하시고 준비하시고 맡겨진 사명이라고 여겨지면 그것은 가장 귀한 것이 됩니다.
그 유월절 전날에 예수님의 제자들은 그 자리에서 그냥 저녁이 아니라 떡이나 포도주를 마시지 않고 주님의 생명을, 주님의 몸과 은혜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저는 수없이 많은 성찬식을 했지만 루마니아에서 루마니아 성도들과 경험했던 성찬식을 지금도 잊지 못합니다. 그들에게 늘 일상적으로 우리가 가게에서 사서 잘라서 만든 빵은 예수님의 몸 그 자체였습니다. 그들이 포도주를 마실 때 일상적으로 마시던 포도주가 아니라 그것은 예수님의 생명의 피요 자신을 정결하고 깨끗하게 하시는 은혜의 축복이었습니다. 회개하면서 무릎 꿇고 겸손하게 손을 올려 받으려는 그들의 모습에서 받은 은혜가 너무 큽니다. 여러분이 하는 일이 결코 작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선한 의도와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이라고 믿고 하는 모든 일에, 그 선한 일에는, 아름다운 일에는 하나님이 반드시 주시는 축복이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을 통해서 영혼을 구원할 겁니다. 여러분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겁니다. 우리가 선교를 위해서 가지고 있는 작은 희생은 여러분 수없이 많은 우리가 알지 못하는 생명들을 구원하는 하나님의 능력의 도구가 됩니다. 우리는 오늘 그 일을 위해서 아주 작은 동전을 하나님 앞에 드렸을 뿐이고, 우리는 작은 커피 한 잔을 팔고 그리고 선교를 위해서 우리가 무엇인가 한다고 수고하면서 봉사하는 일을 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이 일은 가장 완벽한 영혼 구원을 위한 하나님의 축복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노아의 방주는 이 사실을 우리에게 격려하는 겁니다. 아무 가치 없이 무가치하게 하던 일, 그런 쓸모없는 인생을 가치 있게 하신 분이 바로 주님이십니다. 오늘 보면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디모데전서 사 장 사 절부터 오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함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짐이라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의 하는 모든 일에 하나님의 말씀이 개입되고 하나님 뜻이 그곳에 개입되면 그 모든 일은 거룩한 일, 하나님이 내게 맡겨주신 성역, 귀한 사명, 생명을 살리는 일이 되게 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이 일상적으로 가지고 있는 돈도 쓰고 낭비하고 그러면 우리에게 아무 유익이 없지만 이 돈이 하나님 앞에 드림받은 고르반, 그리고 오병이어와 같으면 이 일이 생명을 살리고 많은 사람들의 삶을 풍성하게 하고 누군가에게는 죽고 싶은 자를 살아나게 하는 생명의 능력이 될 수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것은 다 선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감사하는 마음, 선한 목적, 주님의 좋은 일꾼이 되려고 하는 우리의 결단과 각오와 헌신이 반드시 뒤따라야 된다라고 바울이 디모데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뜻이 선하고 아름다우면 믿음의 말씀으로 깨우침을 얻고 좋은 교훈으로 양육을 받게 될 것이라고 권면합니다. 뜻이 있는 곳에 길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하는 모든 일들이 여러분의 사업과 가정과 여러분들이 쏟는 애정과 노력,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 여러분들에게 주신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구별된 선한 역사를 이루는 일이 되실 수 있기를 다시 한번 간절히 축원합니다. 세 가지를 꼭 기억하십시오. 인생의 계획과 우리의 모든 삶의 여정은 하나님의 뜻과 계획과 섭리 안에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이 일을 온전하게 하는 것은 믿음입니다. 믿음과 순종이 결국은 좋은 결실과 열매를 맺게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 안에 선한 목적과 아름다운 삶의 계획을 가지고 좋은 일꾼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방주를 짓는 일에 여러분의 온 인생을 다 드리시기를 바라고, 허망한 바벨탑, 무너질 바벨탑을 쌓는 어리석음을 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감사주일을 보내고 있습니다. 하나님 여러분들의 인생에 지나온 모든 시간에 매 순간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가 있다고 믿으면 여러분들이 경험한 지난 육 개월의 모든 삶의 여정은 다 감사한 일입니다. 그리고 그것에 하나님이 주신 선한 목적이 있다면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한 거룩한 계획을 가지고 사명을 가지고 여러분 앞으로의 삶을 살아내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